안녕하세요. 좋은밭TV입니다. 지난번 호박 재배 방법에 대해 말씀드렸는데요. 호박 심으셨는지 모르겠습니다. 호박은 텃밭의 변두리나 외진 곳에 심어서 늦가을까지 키우셔서 드시는 게 좋은데요. 이곳은 텃밭의 변두리 버려진 땅에 호박을 심은 곳입니다. 이곳은 작년에도 호박을 심어서 많이 수확한 기억이 있는데요. 올해도 이곳에 호박을 심었습니다. 호박이 벌써 이렇게나 많이 자랐는데요. 줄기가 5에서 7마디 정도 자랐을 때 해주셔야 할 일, 중요한 것이 있는데 그것은 바로 순치기입니다. 호박은 대부분 방임으로 많이 키우게 되고 줄기가 무성하게 자라게 되면 순치기가 무의미하게 되기 때문에 생육 초기 순치기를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호박은 순치기를 안 해주면 원줄기만 길게 자라고 호박 마디가 길게 자라면서 호박이 잘 열리지 않기 때문에 순치기를 해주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호박은 곁가지, 즉 아들줄기에서 많이 열리기 때문에 어미순을 적심하고 아들 줄기를 키워주는 것이 많은 열매를 수확할 수 있는데요. 그러면 순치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순치기를 하시려면 먼저 원줄기, 즉 어미줄기를 찾아야 하는데요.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이렇게 끼다랗게 끝에까지 나와 있는 것이 어미줄기입니다. 가장 길게 뻗어 있는 줄기가 어미줄기인데요. 이미 주변에 이렇게 보시면 아들 줄기가 많이 나와 있어요. 이렇게 순치기 시기를 놓치면 나중에는 어떤 것이 어미줄기인지 아들줄기인지 구별하기 어렵기 때문에 순치기의 타이밍이 정말 중요합니다. 어미줄기가 그럼 몇 마디 자랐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자, 보시면 한 마디, 한 마디, 두 마디, 세 마디, 네 마디, 다섯 마디, 여섯 마디, 일곱 마디, 여덟 마디까지 자랐네요.
보통 어미줄기 잎 5마디에서 적심을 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잘라 주었습니다. 이렇게 잘라서 적심을 해주시고요. 일반적으로 그 다음은 아들 줄기를 몇 개 키우느냐가 중요한데요. 그래서 몇 개를 키우실 건지 선택하시면 됩니다. 일반적으로 2개에서 3개의 아들 줄기를 키우시는 것이 가장 일반적인 적심 방법입니다. 밑둥에서 나오는 아들 줄기는 제거해 주시면 됩니다. 보통 두세 개를 키우지만 거름이 충분하다면 3개에서 4개를 키우셔도 됩니다. 지금 밑둥에서 나오는 아들 줄기는 제거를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지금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미줄기에서 이제 또 아들 줄기가 나오잖아요. 그러면 거기서 두세 개만 아들 줄기를 남겨놓고 키우시면 됩니다. 아들 줄기는 견실한 것과 키우고자 하는 방향으로 자라는 아들순 위주로 선택해서 키워주시면 됩니다. 호박은 다비성 작물로 많은 거름이 필요한 작물입니다. 밑거름이 부족하게 되면 성장이 불량해지는데요. 그래서 웃거름이 필요합니다. 거름이 부족하면 튼실한 열매를 맺을 수 없어서 웃거름을 주시면 좋은데요. 암꽃이 피기 시작할 때 추비를 주시고 2주 후에 2차 추비를 더 주시면 효과가 있습니다. 호박은 잎이 무성해지면 그 다음은 방임으로 키우시면 되는데요. 이렇게 키우셔서 솔솔한 애호박, 별미인 호박잎, 영양 만점인 늙은 호박으로 풍성한 수확을 거두셨으면 좋겠습니다. 영상을 보시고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릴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